Terraria입니다. 자, 지난번에는 아들이랑 같이 멀티를 했었죠. 산장집에 드루이드하고 청포산을 입주를 했네요. 이게 아직도 풀리지 않는 미스테리란 말이야. 어떤 캐릭터는 금색을 두르고 있고요. 이게 바뀌어요. 금색이었다가 아니었다, 빨간색이었다가 지금 빨간색이었던 애들도 언제 보면 또 금색으로 바뀌어 있어요. 왜 그럴까? 풀리지 않는 미스테리야. 자, 두 채가 남았고 들어올 NPC들은 많은데 아직 여기도 두 채가 남았네요. 여기도 비었고. 아, 그림 위에도 붙네. 그림이 있으면 이렇게 다른 데로 비껴가는 줄 알았는데, 네, 집이 여유가 있고요. 이거 지난번에 내가 만들었던 거지. 아, 낚시를 하고 있었어요. 아들이랑 가끔 멀티를 하려면 포션이 필요한데, 아니요, 당신 말고요. 아니요, <laughs> 저쪽으로 가주세요. 상자 좀 열게요. 아, 이게, 이 물고기. 이 물고기가 필요해요. 그리고 반짝이였나? 물병. 이게 맞나? 식탁. 여보세요? 간호사 선생님? 좀 비켜줄래요? 알았어. 알았어. 파티 중인 거 아니까 비켜봐. 아, 잠깐만. 아, 된다. 된다, 된다. 웜홀. 물병. 이게 뭐야, 발음이. 아무튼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거랑 반짝이. 블링클루트. 4개밖에 안 되네. 낚시를 틈틈이 해야겠다. 그리고 우리 아들 캐릭터 이름이 조이인데 얘도 조이라고 나는 생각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조에 이가 붙는 거는 묵음이었어. <laughs> 그냥 얘는 조이가 아니고 조인 거죠, 조. 그렇더라고요. 아, 웜홀이 있었어. 웜홀이 있었구나. 응? 어디 갔니, 웜홀? 정리됐는데?
아하, 넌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내 거 가져갈 거야. 이게 아들내미 상자예요. 이 아들내미가 요걸 뒤집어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쓰고 있던 걸 벗어서 여기다 넣었어요. 자, 아들은 물고기를 많이 잡았나 보네. 20개나 있었어. 그러면 요거를 내 포션 상자에 넣어놓고 물병 다시 넣고 브링크 이거를 심어야겠다. 이걸 심으려면 클레이가 필요하지. 클레이로 화분을 만듭시다. 자, 농사를 할 때가 왔군요. 농사 어디다 짓지? 보자. 그냥 여기다 지을까? 얘가 밤에 피든가요? 아, 너 펭귄 왜 여기 있냐? 펭귄이 우리 집에 있네. 아, 일로 가도 돼. 자, 심었습니다. 이건 필요 없고. Daybloom. Daybloom이 포션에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사망초? 내 귀에만 들리나? 삑 하는 소리 나는데. 귀에서만 들리는 그건가 보다. Waterleaf. Waterleaf 씨앗이 없구나. Waterleaf 가끔 포션에 들어가요. 아, 그리고 유리병을 좀 만들어야겠어.
유리. 유리? 유리 가마에서 안 만들어? 가마에서 만드는데? 뭐야? 왜 여기 오면 뜨지? 저긴 안 떴는데? 병. 이거는 자동으로 정리되겠죠? 이거 안 되는구나. 실트, 애쉬. 아니, 실트를 내가 이렇게 캤단 말이에요. 근데 왜 추출기가 안 보이지? 왜 필요하면 안 나오는 거야? 아, 이 spelunker 이것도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는 달맞이 꽃이 필요해요. 그때 여기가 바다인가? 아닌데. 던전이 이쪽에 있다 그랬어. 아닌가? 정글이라 그랬나? 일로 가봅시다. 어? 이거 언제 들어와 있어? 아, 아들이 그림자 구슬이다 하더니 던져놨군요. 라이트? 여긴가? 오케이. 라이트 펫이죠. 있으나 마나한 불빛이지만 아예 없는 것보단 낫죠. 수류탄. 폭탄 없고요. 어? 물병 다 어디에 들어갔어? 나 만든 거 다 어디 들어갔어? 하, 참. 어딘가 있겠지? 나중에 찾자. 자, 머스킷 총알. 아니야. 횃불이 없네. 횃불. 횃불 만듭시다. 나는 횃불을 많이 써요. 어두운 게 딱 질색이거든요. 활은 아직 안 쓰니까 보관해놓고. 내가 저금통에 뭔가 집어넣어놨나? 돈밖에 없군요.
44. 이거 킹슬라임 노가다 해서. 아, 노가다라는 <laughs> 말씀 안 되는데. 아무튼 킹슬라임 열심히 잡아서 만든 돈이고요. 그래서 미니샤크를 샀고, 자, 정글 지역에 가서 달맞이를 얻으러 갑시다. 일단 광물이 필요한데 그러려면 이 포션이 필요해요. 이거. 아니. 오케이. 블링크로트가 꼭대기에 있었어. 킹슬라임 잡아서 젤도 필요 없고 여기 있구나. 그래, 네가 굳이 나와 있을 필요가 없죠. H로 먹으면 되니까. 아, 너무 약하단 말이야. 근데 우리 월드에는 <coughs> 피라미드가 없나 봐요. 근데 가끔 피라미드가 땅속에 처박힐 때가 있대요. 정글. 빨리 왔네? 바로 정글이네. 사막 지형도 별로 넓지 않단 말이야. 자, PM이야. 이렇게 긁다 보면 달맞이 꽃이 들어와요. 정글 피라냐는 조심해야지. 이런 수상한 곳은 확인해봐야 돼. 다시.
계속 있네. 진짜 수상한데? 어? 야! 왜 그래? 안 돼, 안 돼, 안 돼, 왜 그래? 죽을 뻔했네. 아, 한두 마리가 아니야. 아, 좀비 나왔어요. 저 밑에 확인해야 되는데. 아, 박쥐. 정글 박쥐 너무 싫어. 어떡하냐? 여기 인챈트 검이 있을 수가 있어서. 야, 뭐야? 다행이다. 아무것도 아니었어. 너무 열악해, 총이. 상자에 있다. 좋아. 밑에까지 연결돼 있는 곳은 아니었고요. 플랫폼이 하나도 없냐? 지금 낚시를 할 건 아닌데. 알았어. 오지마.
저금통아 어딨니? <laughs> 저금통아 집에 있구나. 아, 멀잖아. 아, 저금통 붙일라 했더니 집에 두고 왔어. 아, 여기서 죽으면 끝인데. 밤이 돼버렸으니 어떡하면 좋아? 응? 내려가야지 뭐 어떡해. 왜 여긴 전부 물이냐고. 달맞이꽃 찾으러 왔는데. 자, 숨구멍이 있었어. 아이언은 잘 보이네요. 데미지 많이 들어가네. 달맞이꽃 찾으러 왔는데. 아무데나 이렇게 긁다 보면 들어오겠죠. 물이 없는 게 어디야? 아이언 잘 보이는데? <clears throat> 철도 건설하려면 아이언이 많이 필요해요. 왼쪽, 오른쪽 다 해놔야 되니까. 여기 달맞이 없어 보이죠? 벌써 정글이라니 위험해. 아니, 큰 동굴 안 보이는 거야? 어? 낚시 재료.
오케이. 낚시 재료는 또 모아야지. 달맞이다! 달맞이 꽃이다. 씨앗이 나와야 되는데. 에? 씨앗 나왔어. 오케이. 달맞이 꽃도 화분에 심으면 나죠? 아, 안 돼, 벌이야. 아, 벌 진짜 무서워. 별거 없고 달맞이도 없고 텅스텐. 정글에서는 가끔 볼 수 있는 상자, 그게 좋죠. 거기 안에 바람의 발찌 같은 것도 있고요. 오! 골드가 됐는데 좀 있으면 죽을 것 같은데. 정글에서 내가 오래 산 적이 없는데. 자, 내려가자.